뭐 하는 거야?
사원 씨가 뺏어서 이제부터 질문은 내가 해야 할 때 그냥 필담도도 저쪽으로 던져줘도 여기든 어디든 던져주면 희주가 그거를 참 아니면
여기
넘어질까?
너무 연약할 것 같아. 사원이 질색이 딱 그냥 밀쳐지면 딱 이렇게.
아, 그럼 여기서 이래서 일어나는
예.
여리여리한 남자였어. <laughs> 생각보다.
헤드윅 출신이야.
그래서 스치는 순간 희주가 발로 차. 쾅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어머! 쌤! 어? 통역사님! 어? 통역사님이랑 점심 약속이었어요?
홍희주 통역사.
아, 통역사님이랑 점심 약속이었어요?
나 갑자기
<laughs> 여기서 하나요, 바로 또?
그냥 그리고 그리고 뭐
아니면 안내를 해주시면은 좀 아, 저기 두 분 <laughs> 이렇게 할까요?
그러면 거기에 같이 휘말려서 그냥 가다가 자꾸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홍희주 통역사님.
가볼게요.
그러니까 네, 뭐 했습니까? 그러니까 이 공기주.
먹어봐. 제철이라 먹을만 할 거야.
자, 우리 썰린 거 한번.
막 땀이 너무 나는데 지금?
선배님이 여기 새우 보고 이상한 농담했어요. 아까 뭐라고 하셨죠?
새우 좀 잘 새우자.
잘 세우자 이거. <laughs> 진짜.
실내만 먼저 들어가 버려. 나한테 들키면 안 되는 거라고 했어.